자, 이번 주 거 시작할게. 자, 두 수 에이비에 대하여 A 삼각형 B가 있으면 이거를 앞에 수랑 뒤에 수랑 더하고 뒤에 곱하기 삼. 그러니까 이거는 순서가 이렇게 되겠다. 뒤에 거에 뒤에 수에다가 곱하기 삼을 하고 앞에 수를 좀 더해라 이 말인 거야. 근데 삼각형이 거꾸로 오면 앞에 수에다가 앞에 수에다가 이를 곱하고 앞에 수에다가 이를 곱하고 B 뒤에 수를 갖다가 좀 더해라 이 말이거든. 그러면 요거부터 하면 괄호 안을 먼저 계산을 해줘야 되겠지? 그럼 사 세모 삼분의 일이야. 그러면은 바로 있는 삼각형은 어떻게? 뒤에 수에다가 삼을 곱하라고 앞에 수 더하는 거잖아. 그럼 사에다가 더해주는데 뭐를 더하냐면 뒤에 수에다가 삼을 곱한 거. 되지? 그러면 이거 약분이 이렇게 되면은 사 더하기 일이니까 얼마가 돼? 오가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이 전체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삼각형 거꾸로에다가 오가 된단 말이야. 그럼 거꾸로 있는 삼각형에는 어떻게? 앞에 수에다가 이를 곱하라 그랬거든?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다가 얼마를 곱해? 이를 곱해. 그리고 뒤에 수를 좀 더해라 이 말인 거야. 그럼 약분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, 아, 오 되겠지? 그럼 합치면 얼마 돼? 사가 돼. 됐나? 자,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구하라고 했어요. 됐나요? 옳지 않은 거. 자, 유리수는 양수와 음수로 이루어져 있다. 그러면 이상한 게 생각이 돼야지. 양수와 음수를 구분 짓는 아이가 있잖아. 그게 누군데? 영이 있겠지. 됐나? 그러면 답은 일 번 되겠네요. 그럼 우리 밑에 거 맞는 거니까 읽으면서 한번 해볼게요. 모든 정수는 유리수이다. 맞지? 왜? 분수의 꼴로 고칠 수 있으면 다 유리수라고 했어. 영은 유리수이다. 당연하지. 영은 뭐기 때문에? 정수니까 정수는 유리수가 되니까. 자, 모든 자연수는 정수이다. 이 말도 마찬가지지. 모든 자연수라고 하는 거는 양의 정수가 되는 거다. 맞지? 양의 정수. 양의 정수는 정수니까 당연히 되는 말이고, 영은 양의 정수도 아니고 음의 정수도 아니다. 기준이 되는 아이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얘기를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. 자, 곱하기 나누기 기호를 생략을 하라 그랬어. 그럼 우리 요거부터 먼저 해줘야 돼. 자, 나누기 나오고 뒤에 나오면 이분의 A 됩니다. 맞지? 그러면 이분의 A에다가 B를 곱해주면 이 B는 분자에 곱하는 거니까 A 곱하기 B, 즉 A 곱하기 B는 곱하기 후루룩 날아가니까 에이비가 되겠지. 자, 나누기 나왔고 또 나누기 나왔어. 그럼 한꺼번에 고칠 수 있겠지. X에 곱하기에 얼마로 고칠 수 있겠노? 어, 역수 해줘야 되니까 Y분의 일.
곱하기 z분의 일 요렇게 해줘야 되겠다. 맞나? 자, 그러면 분모는 y 곱하기 z가 되고 분자는 x. 분모에는 곱하기 생략되니까 와이제트분의 x 되나요? 자, 이렇게 식이 길 때는 우리가 구분을 해줘야 돼. 어디서? 플러스나 마이너스 앞에서. 맞나? 그럼 우리 요거부터 정리해줘야 될 것 같다. b 곱하기 b는 얼만데? b의 제곱. 되나? 곱하기 삼 곱하기 생략하는데 숫자를 문자 앞에 쓰니까 삼 비의 제곱이 되겠지? 그럼 그대로 적어주면 a 플러스 삼 비의 제곱. 자, 요것도 구분해줘야 되겠다. 어디서? 플러스나 마이너스 앞에서. 됐나? 자, x 나누기 칠이라. x 나누기 칠이면 나누기 칠, 어, 분모로 밑으로 내려가라 그랬어. 그럼 칠분의 x 되겠지요? 자, 요거 한번 해볼까요? 마이너스 삼 곱하기 y예요. 마이너스 붙여야 되겠지? 자, 그 다음에 곱하기 생략되고 숫자 먼저 쓰고 뒤에 문자 적으면 요렇게 돼. 자, 여기는 다 곱하기밖에 없어. 곱하기밖에 없으니까 일단 부호부터 생각하면 마이너스가 여기 하나밖에 없어. 맞지? 그럼 마이너스 붙여주고 숫자 먼저 쓰니까 영 점 일 적어주고 그 다음에 알파벳 순서대로 적어야 되니까 A 적고 B 적고 X 적고 해주면 되겠네. 되나요? 자, 사 번에 분배 법칙을 이용하라고 했어. 분배 법칙은 니도 곱하고 니도 곱하는 거야. 맞나? 그러면 여기서도 플러스 앞에서 이렇게 나눠볼게. 그러면 지금 보이지? 어디 뭐가 보이노? 곱하기 이 점 구구 곱하기 이 점 구구 보이나요? 어, 어, 두 번 써였단 말이야. 그러면 아, 이 점 구구를 니도 곱하고 니도 곱하고 이렇게 했다는 얘기인 거야. 그러니까 이 점 구구 있고 괄호 속에 있는데 니한테도 곱하고 니한테도 곱했다 이 말이거든. 이거 이해되지? 그럼 누구한테? 남아있는 애들한테 곱했겠지 뭐. 가운데는 뭐가 돼? 플러스. 그럼 삼 플러스 구십칠 해주면 될 거고 이 점 구구 곱하기 삼 플러스 삼 더하기 구십칠은 백이잖아. 그럼 얼마 되는데? 이백구십구가 되겠네. 됐나 여기까지? 자, A는 이만큼이고 B가 이만큼일 때 A 더하기 B를 구하라 그랬어. 됐나? 그럼 우리 A부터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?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삼, 플러스 육, 마이너스 삼. 됐나? 그럼 동류항끼리 계산하는 거잖아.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고. 동류항이나 다 같은 동류항이야. 동류항은 같은 팀, 같은 팀, 같은 팀. 맞나? 자, 그러면은 마이너스가 다섯 개 있고 세 개 있고 세 개 있으니까 총 마이너스는 열한 개 있어. 거기다가 플러스 팀이 여섯 개가 더 온 거야. 그러면 마이너스 팀이 다섯 개가 더 많아요. 되나? 자, B 한번 해볼게. B는 소수하고 분수하고 나눠져 있어. 근데 뭐 별로 뭐 크게 뭐 문제는 없겠지.
요거 이분의 오. 각, 저기, 저기, 통분하는 거 알겠지? 분모를 사로 해볼게요. 그럼 여기다가 이 곱하면 여기다가 이 곱하는 거 이해되지? 그러면 사분의 얼마? 십 플러스 사분의 오가 돼요. 됐나? 그럼 일단 우리 분수 있는 데부터 계산해 볼게. 여기서부터 요까지만 먼저 계산해 볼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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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미안. 자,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얼마 되노? 사분의 십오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거든. 그럼 부호 다르니까 어, 니 죽고 내 죽자 해야 되지. 플러스가 더 많아요. 누가? 얼마나? 십사만큼 더 많아요. 됐나요? 자, 그러면은 얘는 그냥 사분의 십사라고 일단 둘게. 그럼 얘는 마이너스 팔 점 오. 약분할까 이거? 이, 칠, 십사. 이분의 칠이야. 이분의 칠은 우리 삼과 이분의 일로 고칠 수 있다, 맞지? 맞나? 그럼 이분의 일은 영 점 오. 우리 했다, 맞지? 그럼 앞에 있는 삼이랑 합쳐주면 삼 점 오. 됐나? 그럼 플러스 삼 점 오. 부호 다르니까 누구 부호 따라가고 큰 놈 부호 따라가고 두 개 빼면 얼마 되는데? 오가 되겠네. 됐나요? 근데 두 개 더 하래. 두 개 더 하래. 이거 두 개를 더 하래. 그럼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오 되는 거니까 얼마? 마이너스 십. 되나? 자, 얘 같은 경우도 쌤 문제 잘 많이 나오는 아이인데 얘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된다 했어요. 마이너스 오가 먼저 나왔어. 그럼 마이너스 오. 삼분의 일 나왔어. 삼분의 일 그대로 적고 큰 수 나왔어. 큰 수면 뭐 해줘? 더해줘. 됐나? 삼으로 통분해야 되겠지. 그런데 오라고 하는 아이는 사실은 일분의 오라고 고칠 수 있다. 그치? 그러면 삼으로 통분하려면 삼으로 곱하면 되겠다. 맞지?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십오 플러스 삼분의 일. 부호가 다르니까 어, 큰 놈 부호 따라가고 두 개를 빼면 삼분의 십사. 괜찮지요? 점점 점점 쉬워져야 된다. 이런 것들이. 자, 계산 순서를 하는 거다. 맞지? 계산 순서. 이제 이거는 너무 쉽지 뭐. 맨 처음에 어떻게? 중괄호 안에 소괄호. 맞나? 그럼 요거부터 해야 돼. 그럼 디귿이 먼저 나오겠지? 됐나요? 자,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중괄호 안에서 요거 계산해줘야 돼. 나누기 계산해줘야 돼. 그지? 자, 그럼 중괄호 해결 다 됐어. 이만큼이 지금 중괄호 계산 다 된 거다. 맞지? 그러면 플러스 곱하기 있다. 뭐? 곱하기 먼저 해야지. 됐나? 곱하기는 니은. 곱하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합쳐주는 거니까 기역.
금방 했다, 맞지? 어. 자, 그 다음 거. 와이고 뭐시 이래 기네. 하지만 별 문제 없다, 맞지? 자, 우리 뭐부터 해줘야 되노? 거듭제곱을 먼저 계산해주게. 됐나? 거듭제곱을 먼저 계산을 해주면 일 마이너스, 일단 중괄호 그대로 할게요. 마이너스 일 플러스, 됐나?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야. 맞나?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얼마 되는데? 일 된다. 일 나누기 이분의 일 됐나? 뿔뿔에 뿔이니까 그대로 플러스 일 적을게. 괄호는 뺐어잉. 여기도 사실 빼도 상관없다. 됐나? 얘는 어떻게 하라는 건데? 두 번 곱하라는 거야. 이 세트 세트를 두 번 곱하라는 거. 마이너스 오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오분의 일 해주라는 거. 그럼 얼마 되는데? 이십오분의 일. 됐나? 그럼 곱하기 이십오분의 일. 됐나요? 지금 우리가 뭐 해줬냐면 요거 요거 됐나? 그 다음에 요거 플러스 일로, 그 다음에 요거 곱하기 이십오분의 일. 됐지? 자, 이제는 뭐 해줘야 되는데? 나누기 해줘야지. 왜? 나누기가 더 앞에 있으니까. 됐나? 그럼 요거 해보면 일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치고 일분의 이니까 이를 곱하는 거와 같다, 맞지? 이. 요거 계산하면 일 곱하기 이십오분의 일이니까 당연히 얼마 되는데? 이십오분의 일이 된다, 맞지? 그러면 식을 좀 바꿔볼게. 마이너스. 자, 요거는 마이너스 일 그대로. 얘는 플러스 이, 얘는 플러스 이십오분의 일 요렇게 되겠네. 괜찮나, 이까지? 응. 그럼 요거 계산해줘야 되는데 일 마이너스에 요거 계산하면 얼마 되는데? 일 대제 플러스 이십오분의 일. 그럼 얘는 얼만데? 일분의 일이거든. 맞지? 그럼 분모를 이십오로 통분해준다. 됐나요? 일 마이너스 됐나? 그럼 이건 얼마 되는데? 이십오분의 이십오 더하기 이십오분의 일. 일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이십사. 괜찮나요? 여기까지? 음, 그러면 일을 다시 이십오분의 이십오로 통분해야 되겠지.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이십사 하면 얼마 돼? 이십오분의 일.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하나 하면 별로 뭐 괜찮아, 그지? 자, 계산 순서가 두 번째를 물어봤어. 두 번째를 물어봤으니까 일단 제일 첫 번째부터 해줘야 되겠다, 맞지? 중괄호 안에 소괄호. 얘가 일 번. 됐나? 자, 곱하기 있어요. 곱하기부터 이 번. 마이너스 삼, 삼 번. 마이너스 나누기. 마이너스라고 하는 게 아니고 플러스에 마이너스 오분의 사다, 그지? 정확하게 얘기하면. 그럼 여기 나누기네. 그럼 나누기 먼저. 그 다음은 됐나?
자, 그 다음에 이제 십 번 문제입니다. 십 번 문제는 활용 문제인데 괜찮아. 활용 문제도 뭐 별로 어렵지 않은데 괜히 너희가 어렵게 느끼지는 거니까. 자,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집에서 일 점 사 킬로미터 떨어진 학교야. 됐니? 근데 백 미터로 속도로 팔백 미터를 걸었대. 됐니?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여기다가 적을까? 팔백 미터를 분속 백 미터로 걸었어. 맞니? 그러면 백분의 팔백. 거속시 알고 있죠? 괜찮나요? 자, 속력 분속 백 미터니까, 아이고, 이거 분속을 뺐다. 분속까지. 속력이 백이고 거리가 팔백이니까 팔 분이 걸렸다는 거야. 됐니? 자, 그 다음에 전체 거리가 얼만데? 일 점 사 킬로미터야. 근데 팔백 미터를 걸었단 말이야. 팔백 미터를 걸었어. 됐나? 그럼 남은 거리는 일 점 사 킬로미터는 얼마라는 건데 일 킬로미터는 천 미터. 됐나? 그러면 천사백 미터라는 게 나오지? 됐나요? 그러면 얘는 육백 미터. 됐지? 요까지 정리가 된 거야. 더 이상 알 수 있는 거 없어. 그지? 자, 근데 얘가 지각할 것 같아서 분속 A 미터의 속도로 하-, 달려서 학교에 지각까지 다 도착했다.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데 몇 분이 총 걸렸는데, 그럼 여, 이때, 이때 걸린 시간을 구해야 되겠네. 그럼 시간은 어떻게? 속력분의 거리. 이만큼 달릴 때 속력이 얼마였는데? A였거든. 됐나? 거리는 육백 미터. 됐니? 이만큼의 시간이 걸렸다는 거야. 그럼 여기 봐봐. 이때 우리 몇 분 걸렸는데? 위에서 했지. 팔 분 걸렸다고 했단 말이야. 그러면 집에서 여기가 집, 여기가 학교. 그럼 이거하고 이거하고 어떻게 해주면 되겠노? 두 개 더해주면 되겠지. 그럼 팔 더하기 A분의 육백 분 이렇게 돼. 됐나?